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진아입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젊은 도시, 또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? 저는 이곳이 생각이 납니다. 바로 특례시 출범 예정인 화성시인데요. 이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이 수도권 내 소자본 투자 대상 지역이 거의 없는 실정이기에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 향남읍 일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. 이 소액 투자가 접근 가능한 비교적인 안정적인 투자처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. 주변에 노후된 임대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임대 수요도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부동산 거래 활성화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네요. 네, 인근 버스 정류장에 이 광역버스 3개의 노선이 운행 중이기 때문에요. 환승을 통해 1, 4호선 사당역, 또 수인분당선 수원역으로 이동이 용이합니다. 네, 또 서해안 고속도로 발안 IC와 인접해 있어서 안산, 수원, 오산, 평택 이동이 편리합니다. 네, 또 2025년 개통 예정인 향남역과 신분당선 연장으로 여의도와 강남 단 50분 만에 도착이 가능합니다. 네, 교통뿐만 아니라 교육 환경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. 아실 분들은 이미 아실 만한 화성 중고등학교 우리 단지와 500m 거리 내에 있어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고요. 또 도이초등학교, 발안초등학교, 향남중학교, 향남고등학교까지 이렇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굉장히 다양한 학군들이 2km 내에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 굉장히 또 좋은 교육 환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? 네, 향남읍 일대 최초의 프리미엄 대단지 아파트라는 명성에 맞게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컨시어지 서비스, 그리고 호텔식 조식 서비스, 아이 돌봄 서비스, 세탁물 수거 및 배달 서비스, 우편 배달, 물품 대여 서비스까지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그 주변으로는 다양한 생활 편의 시설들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. 화성중앙종합병원, 그리고 홈플러스, 향남 환승터미널 등 굉장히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차량 5분 거리에 존재해 있습니다.